아까 말씀드렸지만 취득하고자 하는 물건에 우월한 낙찰을 할 수 있다. 말씀드렸죠? 채권 최고금액이 있기 때문에 내가 정말 저 물건을 가지고 싶다 하면 남들보다 그냥 많이 적는 게 아니라 채권 최고금액만큼만 적음, 적어도 우월한 낙찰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. 낙찰이 안 되더라도 일 순위 근저당권자이기 때문에, 채권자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저희가 엔피엘 비즈니스를 하면서 음, 제일 좋았던 부분 내지는 아, 이 비즈니스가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은 항상 인생을 살면서 을이었어요. 을. 은행에 돈을 빌리러 가도 을. 그죠? 물건을 살려 할 때도 을. 그 중에서 사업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한 오십 가까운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은행 거래를 할 때 <laughs> 제일 을이라고 많이 느꼈습니다. 아무리 직군이 좋고 연봉이 높아도 왠지 대출 상담 창구 앞에 가면 작아지는 모습을 다들 한 번씩 경험해 보셨을 건데요. 이 엔피엘 비즈니스는 은행이 대출해주고 채권자의 지위를 가지고 있는 그 권리를 그대로 가져오는 비즈니스가 엔피엘입니다. 쉽게 얘기해서 일 순위 근저당권자가 된다는 것은 경매를 진행할 수도 있고요. 중단할 수도 있고요. 기일을 연장할 수도 있고요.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. 경매를 하고 말고 팔고 사고를 다 내 마음대로 한다는 겁니다. 그럼 그 기간이 늘어졌으면 늘어질 때까지 손해보지 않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채권 최고금액까지는 연체이자까지 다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어, 요즘 이자 제한법이 생겨가지고 최고 연체이자를 삼 퍼센트까지는 받을 수 없지만 내가 빌려준 돈에 백이 있고 대출이자가 오 퍼센트고 연체이자가 삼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다. 그럼 팔 퍼센트가 계속 복리로 또 연체되어 가겠죠. 물론 예전보다는 이 채권 최고금액을 쌓는데 시간은 좀 더 걸리지만 여전히 나는 이 경매는 이 채권에 대한 일 순위 은행의 지휘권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